정리하면 쉬운 단어로 된 영어 콘텐츠로 영어를 배우고, 그리고 그 콘텐츠를 영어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괜히 우리말로 바꾸지 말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영어로 쓰고 말할 기회를 최대한 빨리 갖자. 이게 제가 가장 후회하는 세 가지니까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이 바로 시작하시면 영어 실력이 향상될 겁니다. 제가 올해 16년차 비전공자 영어 강사인데요. 약 10년간 강남에 있는 대형 어학원에서 성인 대상으로 영어 수업을 했고, 지금은 온라인 영어 교육 브랜드 러너블을 운영하고 있어요.
티처조의 영어 공부 역사가 궁금해요. 어느 시기에 어떤 방법을 썼고, 하루에 뭘 병행했고, 얼마나 늘었는지 알려주세요.
제 영어 공부 역사가 궁금하다는 건 제 영어 바닥 시절이 궁금하다는 거잖아요. 친한 수강생에게만 했던 이야기인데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처음 썰을 풀어보네요. 저는 수능 외국어 영역이 4등급 받았고요. 첫 모의 토익은 500점대 점수였어요. 고등학교는 실업계 공고를 나와서 영어 과목 비중이 일주일에 2회 뿐이었고 그 시간마저도 영어로 말할 기회는 거의 전무했습니다. 지극히 그냥 평범한 영어일못 학생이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어릴 때 축구 농구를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돌연 체대에 진학하게 됩니다. 생활체육학과 배드민턴을 전공하면서 영어와는 그냥 아예 담을 쌓고 지냈어요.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체육 측정 평가라는 전공 과목을 듣고 있었거든요. 친한 동기가 영어 학습법 책을 읽고 있는 거예요. 궁금해서 슬쩍 책 날개를 펴봤더니 저자분이 글쎄 사회체육학과를 졸업한 스타 영어 강사였어요. 바로 동기에게 빌려서 집에 가서 밤새 그 책을 완독하고 그 선생님 수업을 들으러 강남으로 달려갑니다. 제가 3개월 정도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가 2009년도였거든요. 당시에 AP 뉴스와 미드 프렌즈로 영어 수업을 받았어요. 내용도 못 알아듣고 무작정 듣고 따라 말하는 그런 수업 방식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절대 그렇게 안 할 거고 제 레벨에도 맞지 않았지만 그 학습 방법은 되게 좋았어요. 무조건 듣고 따라 말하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늘었고요. 그리고 뭔가 완벽주의에 빠지는 것도 좀 벗어날 수 있었거든요. 제 영어의 방향을 잡아준 데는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게 3개월 동안 열심히 하다가 그때 그 강사님이 영어 강사 양성 과정을 만든다는 거예요. 기존에 소속돼 있던 학원과 별개로 자기 학원을 차린 거죠. 약 100명의 성인을 모집했습니다. 6개월짜리 영어 강사 과정이었는데 제가 거기에 딱 들어갔거든요. 그 100명 중에 제가 세 번째로 어렸어요. 고등학생이 2명 있었고요. 제가 그때 나이가 22살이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오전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12시간 내내 영어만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학습법은 똑같았습니다. 그냥 무작정 듣고 따라 말하면서 뉴스와 뭐 프렌즈나 뭐 영화 같은 거 가끔 하면서 그런 수업을 받았거든요. 그러다가 4개월 정도가 지났어요. 그때 대학교 출강 자리가 있었는데 시강을 보는 거예요. 그 100명 중에서 8명에 제가 뽑혔습니다. 8명이 최종 라이벌인 거죠. 그때 제가 8명 중에서 1등을 하게 됩니다. 너무너무 운이 좋게 저 친구는 영어는 잘 못하지만 뭔가 가르치는 걸 잘한다 라고 높게 봐주셔가지고 다른 사람을 제끼고 22살 겨울에 처음으로 서울에 있는 흑석동 중앙대학교에 영어 출강을 나가게 돼요. 제가 이 긴 스토리를 왜 알려드렸냐면 저는 영어를 잘하고 나서 영어 강사가 된 게 아니라 영어 강사가 되고 나서 영어를 잘하게 됐어요. 앞에 있는 수강생들보다 영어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거든요. 그 방법이 제가 뭐뭘 했는지 지금부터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뭔가 뒤에 반전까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했던 방법 중에는 스티브 잡스 연설문을 통 암기했던 방법도 있었어요. My third story is about death. When I was 17 이러면서 12분짜리 정도 되는 영상을 전부 다 외웠습니다. 또 패턴 책이 좋다고 해서 영어 패턴 책도 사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필사해서 따라쓰기도 해봤고요. 또 어디에선가 받아쓰기, 즉 dictation을 해야 영어 귀가 뚫린다 그래가지고 영어 뉴스 받아쓰기도 거의 6개월 이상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미드 프렌즈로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쉐도잉하고 echoing 같은 방식도 거의 몇 년 동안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원서가 좋다 그러길래 동화책부터 시작해서 성인 자기개발서까지 영어로도 막 읽었어요. 그리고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가지 않고 학원에 남아서 전화 영어도 했었고요. 필리핀 선생님과 화상 영어도 했었고 오프라인 1대1 원어민 과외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후반으로 영어 수업을 진행했을 때는 새벽 강의를 다른 학원에 가서 영어 수업을 들었었고요. 그때 교포 선생님이었고, 그 다음 저녁에는 제가 또 수업을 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또 영어 혼잣말도 해봤어요. 처음에는 인형을 놓고 말하면 좋다 그래서 인형이랑 대화도 해봤고, 또 살아있는 걸로 해야 된대요. 그래서 반려동물이랑도 혼자 영어로 얘기해봤고, 또 부모님 앞에 두고 영어도 해봤고, 제가 거울 보고도 영어로 말해보기도 하고, 헐리우드 예쁜 배우를 앞에 두고 하면 지루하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헐리우드 배우를 앞에 놓고 영어로 말하기도 해보고 혼자 말하는 시간을 많이 많이 늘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스터디 모임 같은 걸 찾게 됐어요. 그래서 언어 교환이라고 해서 외국인과 함께 영어로 대화하는 것도 해봤고, 아니면은 영어 라디오 교재를 가지고 한국인끼리 모여서 영어 스터디 같은 그런 모임 나가서 영어 대화로도 많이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EBS 라디오는 진짜 10년 넘게 들었습니다. 영어 팟캐스트 이런 것도 오래 들었고, 마지막으로는 영자신문, 또 시사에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영자신문도 코리아 타임즈, 중앙데일리, 코리아 헤럴드까지 지하철 가판대에서 1,000원 주고 사가지고 일주일에 그 몇 편씩 읽고 이런 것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이 방법을 언제 했냐면 영어 강사를 데뷔하고 나서 제 영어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쭉 다 해본 방법이었어요. 이 방법을 제가 다 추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딱 결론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이 질문하신 분이 한 3가지에서 5가지 정도를 다양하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큰 돈을 내지 않고 그 다음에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그 방법을 6개월에서 1년 정도 쭉 지속하는 그런 방식을 해보는 게 어떨까 추천을 해드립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늘수록 선호하는 방법도 바뀌게 돼요. 그래서 지금 좋았던 방법이 또 나중에 좋을 거란 보장이 없거든요. 그 시기에 맞게 방법도 바꿔가면서 다양한 자료도 써가면서 그렇게 영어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가 여러 방법만 딱 던져주고 그냥 너가 좋아하는 거 해봐 이러면 좀 무책임하잖아요. 제가 이 영상을 좀 가치 있게 만들려고 제가 16년 전으로 돌아가서 처음 영어를 배웠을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세 가지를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제가 후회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일찍 하지 못해가지고. 그럼 하나씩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가 이미 아는 영어에, 즉 아는 영어의 단어에 새로운 뜻을 먼저 배울 것 같아요. 여러분 테이크의 뜻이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많게는 한 3개, 5개 정도라고 생각했거든요. 네이버 사전 기준으로 무려 42개가 있습니다. 구동사 같은 거 take off나 take up 같은 거 빼고 42가지니까 구동사를 포함하면은 거의 100가지가 되겠죠. 그런데 저는 어려운 단어에 어려운 뜻을 외워야 영어를 잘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 공감이 가실 텐데 실력이 조금 늘면은 막 시사에 빠지거나 괜히 어려운 리딩 책을 보거나 그렇게 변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나누는 대화들, 특히 구어체 영어들은 우리가 이미 아는 단어의 새로운 뜻으로 소통하기 때문에 저는 그걸 먼저 배울 겁니다. 정리하면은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이거 처음 보는 단어가 아닌데 라는 영어 교재와 콘텐츠로 영어를 집중해서 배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영어를 하는 이유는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주변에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나 일본어를 잘하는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너 중국어, 일본어 말할 때 한국어로 머릿속에 떠오르고 그걸 빠르게 번역해서 말하는 거야? 라고 하면은 아니라고 할 겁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시험 영어 때문에 막 독해 위주로 하고 빨리 우리말과 영어를 변환하는 연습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는 절대 영어로 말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이런 통번역 스킬은 통번역사나 아니면 영어 강사 아니면 영어 선생님 정도 이 직군을 빼고는 전혀 우리말을 떠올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쉬운 단어를 활용해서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자. 조금 더 액션 플랜을 드리면 영영사전을 찾아보는 걸 빨리 할 것 같고요. 요즘에는 챗GPT가 있잖아요. 근데 챗GPT도 우리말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영어로 물어보고 영어로 답하고 조금 애매하더라도 영어로 받아들이는 연습, 저는 그렇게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못했던 거거든요. 세 번째는 아웃풋을 최대한 빨리 할 것 같아요. 제가 영어 일기를 뭔가 문장을 내가 만들 줄 알면, 단어를 많이 알면 문법을 좀 떼고 일기를 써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걸 뒤늦게 깨달았어요. 최대한 영어 일기를 많이 쓸 것 같고요. 또는 뭐 전화 영어, 화상 영어, 요즘에 앱 영어도 있잖아요. 최대한 원어민과 혹은 비원어민과 만나서 영어로 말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볼 것 같습니다. 아웃풋이 쓰기랑 말하기잖아요. 이 두 가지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도 계속 말하겠다. 이게 제가 후회하는 세 번째입니다. 정리하면 쉬운 단어로 된 영어 콘텐츠로 영어를 배우고, 그리고 그 콘텐츠를 영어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고, 괜히 우리말로 바꾸지 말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영어로 쓰고 말할 기회를 최대한 빨리 갖자. 이게 제가 가장 후회하는 세 가지니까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이 바로 시작하시면은 영어 실력이 향상될 겁니다.
무엇보다 2만 축하드립니다. 미래 기술로 인해 더 이상 외국어를 공부할 필요가 없게 된다는 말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중에 기술이 발전해서 외국어를 배울 필요가 없는 시대가 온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 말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당연히 오겠죠. 그런데 그게 빨리 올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오더라도 인간이 그거를 지연시키거나 아니면은 공존할 것 같습니다. 어떤 근거냐면 언어를 제가 오랫동안 배워보니까 언어란 행위는 되게 소셜한 행위예요. 내가 혼자서 그 언어를 잘한다고 해서 만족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내 생각을 타인에게 표현하고 타인이 거기서 리액션을 하기 때문에 이게 상호작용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기계를 통해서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저도 여행 가서 다른 나라 언어를 해봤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뭔가 깊이가 없습니다. 그냥 정말 필요한 말만 딱딱 하고 끊어지거든요. 교감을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계가 아무리 발전해서 이 통번역이 자유롭게 되더라도 사람들은 내가 언어로 말하는 능력을 포기할 것 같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나중에 어떻게 남을 것 같냐면, 우리가 지금 스트리밍 서비스로 음악을 많이 듣는 시대잖아요. 그럼에도 LP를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죠. 마치 그런 것처럼 기계로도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데 굳이 내 영어로 말을 해서 영어로 대화하는, 그렇게 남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제가 외국어가 살아남을 것 같은 이유는 외국어 능력만 남지 않고요, 정말 다양한 게 남아요. 저는 외국어 배우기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problem solving skills라고 정의하거든요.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가격을 깎고 싶다. 이걸 영어로 말을 해야 되잖아요. 가격을 깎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원래 언어라는 거는 의미 없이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의미를 전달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거든요. 근데 언어 활동을 하게 되면 정말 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게 돼요. 외국어를 배우는 게 기계에만 의존하는 것도 당연히 의미가 있고 시간이 단축되고 에너지를 아껴주지만 뭔가 인간이 살아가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길러주기 때문에 외국어를 배우는 게 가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대체되긴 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외 경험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해외에서 살다 오셨나요?
저는 20대 초반부터 학원에 소속돼서 강의를 시작했거든요. 중고등학생 영어 과외가 아니라 진짜 직장인 대상으로 크게는 200명 앞에서 강의를 시작했어요. 10년 동안 거의 하다 보니 슬럼프가 찾아와서 저에게 스스로 안식년을 선물해주기로 했습니다. 물론 무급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이가 어릴 때 강의를 했기 때문에 워홀 비자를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호주는 쿼터가 무제한이어서 거의 한 2, 3개월 전에 호주를 신청한 다음에 호주 멜버른으로 날아갑니다. 거기서 1년 정도 생활을 했는데 진짜 많은 걸 깨달았어요. 제가 그 전까지는 배낭여행을 몇 번 가봤지만 영어권 국가는 처음 가본 거였거든요. 영어 강사로 데뷔하고 나서 이후로요. 근데 제가 딱 호주 멜버른에 떨어지자마자 첫 느낌이 뭐였냐면, 아, 제2의 고향에 온 기분이다. 모든 주변의 건물들, 밑에 떨어지는 뭐 전단지 광고지까지 전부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나 뭐 텍스트에서 봤던 것들이 다 눈앞에 영어로 펼쳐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제가 거의 스몰 토크의 신이 되었습니다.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너무 반가워서 붙잡고 막 영어로 대화도 해보고 폭발적인 아웃풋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였어요. 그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유학이나 워홀, 어학연수 교환학생은 영어를 잘하려고 가는 게 아니라 영어를 잘하고 나서 가는 거구나. 그래야지만 그 환경을 뽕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또 하나는 제가 호주 도서관에서 원서를 읽고 있었는데 한국 학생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 학생들이 하나같이 하는 게 뭐냐면 Grammar in Use 책을 보거나 아니면은 뭐 야땡땡, 시땡땡 이런 기초 영어 인터넷 강의를 보더라고요. 뭐 가끔씩은 볼 수 있거나 병행할 수 있죠. 근데 항상 그것만 하는 걸 목격하면서 제가 오히려 먼저 말을 걸고 영어를 좀 내가 무료로 알려주겠다. 그래서 무료 강의를 좀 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호주 멜버른 도서관에 6군데에다가 다 광고지를 붙여가지고 내가 무료로 영어를 알려줄 테니 나에게 와라, 이렇게 해서 제가 살고 있는 플랫 위쪽에 꼭대기층에 빈 공간이 있었거든요. 거기 사람을 모아가지고 거의 한 50회에서 한 60회 이상 무료 강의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영어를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저는 안식년으로 갔기 때문에 영어를 가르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뭐 저도 돈도 좀 떨어져 가고 서로의 좀 이게 이익이 맞아가지고 그냥 한두 명씩 이렇게 3, 3, 5 모여가지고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제가 한 30명을 넘게 1대1 수업을 하게 됐고, 제발 한국에 가지 마라, 저희 바지 끄댕이를 잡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남아서 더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정말 많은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고 왔어요. 그때 제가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한국에 와서 러너블이라는 그런 사업을 하기 시작하게 됐고, 저는 돈, 시간, 체력이 허락하면은 무조건 해외에 가는 거 추천이고요. 거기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해요. 쉽게 말하면 저는 영어를 잘하고 나서 영어권 국가에 갔기 때문에 그 해외 생활에 뽕을 뽑는 연습을 했는데, 제가 도서관에 거의 매일 갔거든요. 제가 365일 프로젝트로 워홀을 갔다 왔어요. 2017년 11월 1일 날 가서 2018년 11월 1일에 왔거든요. 그때 호주 도서관을 약 300번 이상 갔습니다. 그래서 뭐 했는지 아세요? 제가 거기 있는 영어 만화책 한 300권 정도를 읽었어요. 일본 책을 영어로 번역한 거거든요. 근데 그게 영어권 원어민이 자연스럽게 읽히게 번역을 해요. 그래서 그 책을 거의 300권 이상 읽었고, 그 다음에 제가 돈을 내고 가진 않았지만 어학연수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선생님을 대비하려는 사람들에게 학생이 많이 없는 거예요. 가르치는 학생들이 그냥 무료로 수업을 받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 것도 제가 몇 달 다녔었고, 언어 교환 모임도 갔었고, 이런 뭐 모임이나 뭐 축제 이런 것도 많이 다녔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외 생활을 활동해 보는 거, 그런 경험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는 제가 2022년도에 디지털 노마드라는 거를 도전해 봤거든요. 그때 해외 생활을 20개월 정도 했어요. 중간에 제가 책이 나와서 1, 2개월 정도는 한국에 있던 거 빼고는 계속 해외 생활을 했는데, 그때 아시아나 유럽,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이런 세 대륙에서 약 짧게는 1개월부터 길게는 3개월까지 계속 온라인에서 일을 하면서 해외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좋았던 건 뭐냐면 비영어권 국가를 훨씬 많이 가봤거든요. 항상 영어로만 소통을 했는데 영어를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동남아시아 사람들도 영어로 소통하는 사람 되게 많았고요. 동유럽이랑 서유럽 조금 가봤는데 그분도 영어로 소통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고, 당연히 뭐 호주나 뉴질랜드 사람들은 당연히 영어 잘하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때 약 2년 가까이 영어를 쓰는 게 전부 다 쉬운 단어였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쉬운 단어로도 내 생각과 깊은 내용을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걸 진짜 몸소 깨달았습니다. 하나 일례로 기억하는 건 부다페스트에서 한 달 살고 있을 때 오스트리아 빈으로 우리나라 추석 기간에 놀러 갔거든요. 근데 기차 타고 한 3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보석 세공사랑 만났어요. 이제 헝가리 사람인 거죠. 그 사람이 K 문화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1시간 정도 스몰 토크를 했는데 역시나 쉬운 단어로 쉬운 문장 구조로 서로 정말 깊은 내용까지 많이 했습니다. 그때도 아, 내가 쉬운 단어로 영어식 사고만 가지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아까 제가 소개했던 후회하는 걸로 포인트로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후회 포인트를 가지고 제 영어 프로그램도 만들었어요. 영어식 사고 200 부트캠프인 건데요. 이거는 뭐 이걸 소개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도 꼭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대학 새내기 딸을 어학연수나 워킹홀리데이 보내서 현지에서 취업까지 시키고 싶어요. 몇 학년 마치고 가는 게 좋은지 추천 나라와 주의할 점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워홀 갈 수 있는 나라는 되게 많이 있어요. 호주와 캐나다 이 두 나라를 먼저 추천해드리고요. 왜냐하면 조금 진입 장벽이 낮은 것 같고 또 한국이나 아시아의 비율도 높아서 뭐 인종차별 같은 거를 무서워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게 없긴 해요. 저 막 지방에 가지 않고서는. 그래서 뭐 대도시에서는 인종차별을 하면은 오히려 뭐 미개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호주는 뭐 날씨가 좋아서 완전 추천해드리고, 캐나다는 조금 더 호주 사람들보다 friendly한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약간 편견일 수도 있지만 학생분들에게 많이 들었을 때 간접적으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어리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현지에서 학교를 다니는 걸 한번 도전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요. 학비가 당연히 뭐 한국보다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저는 어차피 들어갈 돈이면 해외 생활도 할 수 있고요. 큰 차이가 안 난다고 보거든요. 아직 새내기라면은 편입을 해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석사 과정을 밟아보는 걸 수도 있고, 또는 교환학생도 미리 준비하면은 발탁될 확률이 높잖아요. 교환학생 안 가보는 거 저도 되게 너무 후회하거든요. 교환학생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 걱정해야 될 게 이민 가는 직업을 고르는 거는 저는 비추인 것 같아요. 현지 취업을 원한다고 하셨으니까. 왜냐하면 이민이라는 직종은 현지인들이 기피하는 직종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정말 뜻이 있고 내가 원래 평소에 관심이 많았다면 그 직업을 하는 거 저는 당연히 강추입니다. 안 될 이유가 없겠죠. 오히려 더 유리하죠. 근데 내가 아예 전공을 바꿔서 이민이나 취업만을 목표로 그걸 한다? 그럼 조금 더 포기하는 확률이 높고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실력도 잘 안 느는 것 같아요. 직업 만족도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내가 원래 좋아했던 전공이 그 나라에서 필요로 하는 직업인지 그게 만약 오케이다 그러면 그때 해외 취업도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원어민과 말하다 보니 사회 이슈나 정치, 범죄 사건, 역사 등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적절한 시사 표현을 쓰고 싶은데요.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시작하면 좋을지 궁금합니다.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저는 그 질문에 먼저 한번 물어보고 답변을 해드리고 싶어요. 평소 우리말로도 뭐 정치, 사회, 역사, 범죄 이슈에 관심이 많으신지, 그게 많다면 오케이지만 아직 우리말로도 관심이 없다면 괜히 영어는 영어 고급 영어란 느낌이 들어서 거기 하고 싶은 건 아닌지 한번 제가 혹시나 몰라서 여쭤봅니다. 분명 아닐 거예요. 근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한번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시고, 만약에 괜찮다, 나는 원래 한국어에도 평소에 관심이 많다, 그런 정보를 많이 본다, 그렇다면 제가 추천해드릴 방법이 있습니다. 오히려 뭐 뉴욕타임스나 뭐 잡지 이코노미스트나 이런 BBC, CNN 이런 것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발행하는 혹은 발간하는 그런 국내 영자신문이 좋은 것 같아요. 국내 영자신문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코리아 헤럴드와 코리아 타임즈, 코리아 중앙 데일리가 있거든요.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구독을 해보세요. 뭐 월간 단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하철 간판대에서 팔기도 하고요. 아니면 요즘에는 온라인에서 다 무료로 볼 수 있거든요. 그걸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나와 있는 그나마 우리가 정치 이슈나 이런 사회 문화 같은 것들이 우리나라 정서에 맞는 걸 영어로 옮긴 거잖아요. 그게 조금 더 저는 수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입하기에 그 분야에 갑자기 우리가 생뚱맞게 저기 막 미국의 이슈나 영국의 이슈 같은 거를 깊게 들어가면 우리가 문화적인 배경 지식이 없어서 또 하나의 진입장벽이 생기거든요. 국내 이런 이슈들을 먼저 영어로 바꿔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외에도 뭐 아리랑 뉴스 같은 유튜브 콘텐츠도 많이 있고요. 팟캐스트도 운영을 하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서 하나의 꿀팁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어떤 A란 이슈가 나왔다고 보세요. 그럼 그 A란 이슈를 제가 방금 말했던 각 영자 신문에서 찾아보시고 유튜브에서 찾아보시고 하나의 이슈를 다양한 매체에서 보시면은 아이디어는 같은데 그걸 표현하는 영어 방식이 달라져요. 그때 또 영어 실력이 많이 늡니다. 그래서 뭐 정치, 뭐 이슈, 사회, 범죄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다면 이런 소스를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뉴스나 이런 영어 표현집 같은 것들이 책으로도 단행본으로 많이 나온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도 한두 개 정도 같이 병행하시면은 습득과 학습 같은 걸 같이 병행하는 거니까 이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상 대화나 생활 영어 이런 걸 같이 항상 하면서 동시에 이걸 two track으로 가야지 자꾸 이런 뉴스나 이런 거에 빠지면은 또 말이 더 버벅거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함께 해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만났던 학생 중 놀랄 만큼 실력이 늘었던 학생이 있나요? 많았을 것 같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영상 늘 잘 보고 있습니다. 2만 구독자 축하드려요.
실력이 정말 늘었던 학생은 많이 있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은 영어에 대한 적당한 긴장감, 적당한 스트레스를 가지고 그다음 분명한 목표도 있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거를 1년 동안 내내 빠지지 않고 했던 사람들인데 제가 두 명의 사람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분은 바이올린을 전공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이분에게는 목표가 있었어요. 내가 어린이들에게 바이올린을 티칭하고 싶은데 영어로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단가도 높기도 하고 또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1년 동안 저와 함께 영어를 배웠는데 중간에 힘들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았지만 거의 300 며칠 동안을 매일 쉬지 않고 영어를 했어요. 하루에 딱 30분씩이라도요. 그러니까 매일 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 결국에는 영어로 바이올린을 가르치게 됐고 그래서 그 동네에서 유명해져가지고 손이 모자라다고 합니다. 다른 강사를 뽑아서 영어를 가르칠 정도로 학원이 커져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예전에 첫 번째 책에 나왔을 때 조그마한 북 토크 같은 걸 했는데 그때 찾아와가지고 너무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악기와 영어의 콜라보 했던 그 학생이 너무 기억이 납니다. 기억에 남는 학생 중에 한 명은요. 이분은 호주에서 제가 1대1로 IELTS speaking 수업을 했던 사람인데 이분에게는 이민을 통과해야 될 점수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speaking 점수가 너무 안 나와서 정말 포기하고 짐 싸서 한국에 돌아갈 작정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영어를 가르쳐 줬습니다. 그때 제가 영어식 사고에 대한 노하우를 많이 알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쉬운 영어로 안전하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영어로 말하는 법을 집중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결국 speaking 점수가 나와서 그날 호주 한복판에서 저에게 족발집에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분과 같이 와가지고 우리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달라. 영상통화 하자는 걸 제가 극구 만류한 다음에 너무너무 고맙다. 그래서 실제로 집에 초대받아가지고 그때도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사람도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여러 가지 과외를 많이 해봤었대요. 뭐 원어민 과외도 해보고 막 학원도 다녀보고, 제가 정말 딱 그 포인트, 영어식 사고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매일매일 하는 그런 습관 잡아주는 거 제가 또 잘하는 부분이거든요. 매일매일 동기부여도 주고 케어도 해드려서 원어민 점수가 딱 나왔습니다. 왜냐면 IELTS speaking 같은 경우는 정말 족보를 외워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연스러운 영어 기본기 실력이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잘 캐치하셔가지고 연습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결국 좋은 결과를 냈던 것 같습니다. 이 학생이 또 기억에 나네요. 아주 가끔 1년에 한 번씩 연락을 하는데 최근에 2년 정도는 연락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DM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민에 성공해서 잘 살고 있다는 소식까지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 2만 명이 돼서 이 Q&A 영상을 찍었는데 이 영상을 올리다 보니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겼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했던 말인데 여러분에게 좀 힘이 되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저는 영어를 되게 되게 좋아하지 않고 영어를 잘하는 저 자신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영어 단어, 문법 이런 거 좋아하는 영어 변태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영어 선생님들만 좋아합니다. <laughs> 여러분은 좋아할 필요 없어요. 하지만 영어를 잘하게 되면 정말 많은 기회가 생기고 세상에 되게 넓어지거든요. 그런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20대 때 거의 원룸에 살았어요. 한 5평에서 6평 정도 되는 원룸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아, 여기서 되게 안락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나이를 먹고 나니까 한 작은 방 하나 더 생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 작은 방에 서재로 꾸미기도 해보고 막 옷을 넣어서 옷방으로 꾸미기도 해보고, 근데 저는 이 방이 하나 더 생겼으면 하는 욕구가 마치 하나의 언어가 더 생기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데 한국어로 된 정보보다 영어로 된 정보가 거의 50배에서 60배 정도 많다는 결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5평짜리 원룸이 거의 한 30평짜리 집으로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언어의 평수를 넓히는 삶을 살아보고 싶다면 내가 정말 못 만나봤던 사람들, 못 만나봤던 정보들, 내가 정말 영어를 못했으면 못 만났을 법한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많이 누리게 되거든요. 영어를 잘해서 뭐 손해볼 게 없다 이런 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영어에 쏟는 시간과 에너지는 반드시 어떤 방식으로든 보상을 받기 마련이거든요. 삶의 보탬이 되는 그런 무언가 하고 싶다, 내가 아직 뭐 갈피를 못 잡겠다 그러면 영어 공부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강사 티처 조였고요. 여러분의 영어식 사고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